Hello everyone, my name is 혜원장. I'm a doctor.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전혜원이고 개뼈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의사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미국인 환자 세 분이 오신대요. 좀 있으면 올 텐데 간단한 영어 표현쯤은 알아둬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픈 것 묻고 답하기, 증상에 대해 조언하기, 무려 원 플러스 원 강의라고요. 먼저 아픈 곳을 물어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What's wrong? 또는 What's the problem? 무슨 일이야? 무슨 문제 있어? 라고 물어보면 답을 할 때는 I have a cold. 나는 감기에 걸렸어. I have a toothache. 나는 치통이 있어. 이가 아프다는 뜻이에요. I have a stomach ache. 나는 배가 아프다는 뜻이에요. I have a fever and runny nose. 나는 열과 콧물이 있어. 그 다음은 증상에 대해 조언하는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동사 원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먼저 알아볼게요. Take some medicine. 약을 먹어. Go and see a doctor. 의사를 만나봐. Take this medicine and stay home today. 이 약을 먹고 집에 오늘 뭐, 오늘 집에 머물러. 그 다음 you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아볼게요. 여기서 you should의 뜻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고 you가 붙었으니까 너는 뭐뭐 해야 한다 라고 쓰이겠죠? You should get some rest. 너는 휴식을 취해야 해. You should go to bed early. 너는 일찍 자야 돼. You should drink water. 너는 따뜻한 물을 먹어야 돼. 이렇게 해서 여러분 모든 표현을 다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제 미국인 환자 세 분을 만나볼까요? 오, 첫 번째 환자는 키티 환자예요. 오, what's wrong? I have a runny nose. 아, 콧물이 있대요. 잠깐만요, 여러분. 삐! 어, 열도 있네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아, take some medicine. Here, thank you. Okay, goodbye. 그럼 그 다음 환자를 만나볼게요. 오, 짱구 환자네요. What's wrong? I have a stomach ache. 아, 배가 아프대요. 짱구가 와플, 무려 타코야키까지 매우 많은 음식을 먹었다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You should drink more water. Okay, goodbye. Goodbye, 짱구. 마지막 환자를 만나볼게요. What's wrong? I have fever. 어? 열은 괜찮아요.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까요? What's wrong? I have toothache. 아, 이가 아프대요. 그럼 한번 봐볼까요? 아, 이가 아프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러면 되겠네요. Take this medicine and stay home today. 이 약을 숟가락으로 떠서 먹고 집에서 쉬면 돼요. Goodbye. 이로써 우리는 모든 환자를 다 만나봤어요. 오늘 퀴즈 강의 어땠나요?